YF쏘나타 자동차 하체 소음 승차감 개선 좀 해주세요. YF쏘나타 하체 소음 정비를 하였습니다. 뒤쪽 너클에 들어가는 필로볼 부싱을 교환함으로써 승차감 개선과 함께 주행 안정성을 향상시켰고 저렴한 가격으로 가성비 높은 정비를 하였습니다. 멀리 양산에서 방문하셨습니다. 로우암과 어퍼암, 쇽업쇼바, 활대링크, 어시스트 암, 코일 스프링 등 하체의 거의 모든 부품을 교환하고도 자동차 하체 소음이 잡히지 않아서 미리 전화 예약 후 방문하셨습니다. 너클의 필로볼 부싱의 상태는 육안으로 보았을 때 아주 양호해 보입니다. 특수 장비 유압식 이동형 프레스를 이용하여 너클에 박혀있는 필로볼 부싱을 빼내고 있는 중입니다. 필로볼 부싱은 부싱 속에 볼 조인트 방식의 부싱이 또 들어 있습니다. 일반 부싱에 비교해 승차감이 아주 좋습니다. 오랜 경험으로 보아 필로볼 부싱은 승차감이 아주 좋은 반면에 오래되면 자동차 하체 소음을 자주 유발시키고 일반 부싱은 소음이 없는 반면에 승차감은 그냥 고만고만합니다. 자동차 하체 소음 정비, 승차감을 개선하는 정비, 주행 안정성을 향상시키는 하체 정비. 하체 정비를 할 때는 무엇보다 안전하게 작업하는 것이 제1순위입니다. 주로 하체 정비할 때 사고가 많이 발생하고 위험한 순간들이 자주 있는 편입니다. 안전하게 작업해야 합니다. 필로볼 부싱은 오래되어 마모되고 터져도 기름이 누유되거나 하는 것은 별로 없습니다. 믿음정비 10년타기 정비센터, 카멘샵 잔유제거 오일교환 전문점, 하이디에스 차량 고장진단 전문점, 자동차 정비기능장, 창원기능대학교 자동차학과 졸업, 자동차 정비 실무 경력 47년, 구포동에서 30년째 영업하고 있습니다.
자동차 하체 소음 정비는 일정 주행거리에 도달하면 말썽을 잘 부리는 부품을 교환하는 것이 가성비 높은, 스트레스 받지 않는 좋은 정비 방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하체 부품들은 전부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하체 소음이 발생하더라도 어느 것이 딱 맞다라고 판정하기 힘들 때가 많습니다. 자동차가 도로 위를 달릴 때 수도 없이 많은 진동과 충격을 받아야 하는데 바퀴에서 너클 쪽으로, 너클에서 로암 쪽으로, 로암에서 차체로 전달됩니다. 한편 바퀴에서 너클로, 너클에서 쇽압소바 쪽으로, 쇽압소바에서 차체로 진동, 소음, 충격이 흡수 전달됩니다. 또 다른 쪽은 바퀴에서 너클로, 너클에서 코일 스프링 쪽으로, 코일 스프링에서 차체로 전달 경로가 이어집니다. 그 중간에 있는 것이 바로 필로볼 부싱입니다. 자동차 충격 완화 장치를 서스펜션이라고 합니다. 줄인 말로는 서스라고 하지요. 자동차가 고속으로 도로 위를 질주할 때 차가 쫙 도로 바닥 쪽으로 가라앉는 것을 로드 홀딩이라고 합니다. 로드 홀딩이 잘 돼야 주행 안정성이 향상됩니다. 지금 타고 계시는 나의 에마는 하체 소음은 없는가요? 일반적으로 소음이 조금 난다고 당장 위험하지는 않습니다. 하지만 스트레스를 받는 분이 많더라고요. 멀리 양산에서 방문하신 고객님 진심으로 감사합니다.